자, 오늘은 편백나무 숲에 왔습니다. 네, 산에 가서 쌍절곤 돌리고 수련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주 오셔요?
예, 요즘에 매일 오고 있습니다.
예.
여기 나무 참 좋죠?
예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예. 이게 저기 체육관에서 수련하는 거랑 집에서 뭐 공원에서 하는 거랑 또 산에서 하는 거랑 좀 틀려요. 자, 이제 여기가 입구인데요. 여기서부터는 제가 신발을 벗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맨발 벗고 맨발 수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겨울이라 네. 처음에는 발이 막 찢어질 것 같은데 조금 있으면 괜찮아져요. 저기 올라가서 할까요? 네. 네, 이쪽으로 한번.
어디로 올라가시죠?
네.
시원해 보이네요.
네.
<laughs>
이제 두통이 가끔 있거든요. 근데 맨발로 이게 하고 나면은 이게 몸속에 전자파도 빠져나가고 그래가지고 좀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하고 나서 두통이 없어지고 머리가 되게 맑아집니다. 이게 땅에서도 에너지가 나오고 핸드폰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에너지가 아니 전자파 같은 게 이게 접지죠, 접지. 그 땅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싫지. 여기 좀 내려가서 좋은 공간이 좀 있어요. 길보다는 이런 데가 솔잎이 해서 발바닥 느낌이 좋고 감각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일반 길보다.
저번 주인가? 처음 갔었는데 그때 추운 날 있었잖아요. 눈 좀 오고 발바닥 찢어진 적 있어요.
예.
<laughs> 근데 한 10분 한 게 열이 막 딱 올라오더라고요.
여기 평소에 이 정도 한적함인가요?
네.
사람들은 많이 오는 시간이 있어요?
네. 그래서 저는 오전에만 와서 그러니까 좀 그래도 한적한 편인 것 같아요. 평일에는.
예, 딱 좋은데.
네. 토요일 날은 좀 계시고.
예.
그렇지.
안에 오니까 공기가 다르네.
그죠?
바깥쪽보다 향이 있네.
저기 이제 의자.
예. 여기가 오늘 운동 장소인가요?
예.
예.
오늘은 간단한 운동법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일명 봉투차기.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막 몸 풀고 이런 거보다도 그냥 이런 거 하나 딱 놓고 그냥 가볍게 제기차기. 아, 어이구. 땅에만 안 떨어지게. 무릎, 팔꿈치. 네. 떨어지지만 않게 하면 돼요. 몸 한 10분만 쉬면 몸 다 풀려요. 진짜 싸고 좋죠. <laughs>
딱이네, 딱.
예, 싸게 먹혀요 이게. 어휴, 아이, 아이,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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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
아,
너무 미치게. 어이씨, 어이씨, 여기 저기.
잠깐 쉬시죠, 이제. 예.